안녕하세요. 노총각아재 노아입니다. 현재 시각은 7시 20분쯤 됐고요. 안개가 좀 꼈네요. 네. 현재 춘천 고속도로고, 네, 또 속초로 가는 건 아니고 오늘은 화천을 가고 있고요. 산천어 축제 첫날입니다. 작년에는 44마리를 잡았는데 올해는 거기까지 못 잡을 것 같고요. 목표 마리수는 30마리입니다. 작년에는 몇 년 만에 개장한 오픈바를 받은 것 같고요. 올해는 30마리를 잡으려고 합니다. 낚싯대 2,000원에 팔고 있습니다. 자, 화천대교 들어왔습니다. 자, 제가 좋아하는 화천 산천어 잡는 곰돌이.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드디어 제가 보입니다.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셔도 돼요. 근데 지인들이 6시 반까지 티켓팅 맞춰서 온다고 해서 저도 급하게 왔습니다. 원래는 9시쯤 와서 여유있게 하려고 했는데, 예, 그렇습니다. 뭐야?
삼촌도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요.
9시쯤 됐고요. 많은 분들이 잡았는데 저는 꽝입니다. 앞자리를 놓쳤고 안 잡히네요. 아, 잡히질 않네요. 포인트, 구멍 포인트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망했다. 촬영 끝. 아. 차 온다, 차 온다. 저희 유일한 희망이다. 고기 차 옵니다. 저게 유일한 희망입니다 지금. 아, 나.
야, 강하게 빼, 강하게 빼도 돼. 사실 안 빼도 돼. 줄 끌어올려도 돼. 이게 홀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옆에 또 잡았어. 야, 우리 야, 잡아봐. 야, 세 명 다 못 잡고 있어, 왜. 여기만 피해가. 잡았다. 오케이. 오케이. 축하드립니다. 이거 크다. 오. 아. 이 구멍 아직도 막 방류도 안 돼. 아, 큰 거 잡는 거는 하나도 영상으로 못 찍었네요. 총 4마리 잡았습니다. 처음에 잡은 거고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잡은 겁니다. 이번 산천어 축제는 얼음이 좀 많이 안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구멍을 듬성듬성 뚫어놨고요. 그래서 낚시하시는 분들끼리 간격이 좀 넓어요. 그래서 되게 널널해 보였는데 구멍이 없는 정도. 그러니까 예전에면 이 정도 널널하면 구멍이 많아야 되는데 이번에는 구멍이 없는 정도였어요. 그래서 입장 제한도 있었고, 그래서 현장 낚시터 같은 경우는 4시간 정도 기다리기도 했었고요. 그리고 들어가는 입장수가 적으니까 방류량도 적었던 것 같고요. 여러모로 이번 올해 산천어 낚시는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방송으로 계속 3마리 잡으시면 나오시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뚫려있는 구멍은 적은데, 뚫려있는 구멍이 적기 때문에 들어가신 사람 수는, 관객 수는 제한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기존 인원들이 나와야지 다음 인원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방송을 내렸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올해 산천어는 예년에 비해서 좀 잡기가 어려웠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만약 좀 더 기온이 떨어져서 빙판이 두꺼워지고 얼음 구멍이 넓어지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렇지 않으면 올해 산천어는 좀 비추하고 싶네요.
돌아가야 한대. 또 야간 낚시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예, 아무래도 못 잡을 것 같아요. 뭐 낮에도 못 잡았는데 뭐 저녁에 잡겠어요. <laughs> 예. 아마 뭐 주변에도 잡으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예, 여기 지금 야간 낚시는 현장 낚시터에서 하고 있고요. 네. 올해 24년 산천어 낚시는 제 낚시 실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예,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조사님들 대박나세요. 24년에도 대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까지 저는 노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